출애굽기 육 장 십사 절에서 칠 장 칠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한 절씩 번갈아 가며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우벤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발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의 가족대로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백삼십삼 세였으며
므라리의 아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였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들이요.
아론은 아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앗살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붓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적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아멘. 네, 오늘은 저 찬송가 생략하고 바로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되게 하셨은즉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되게 하셨은즉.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되는 일도 있고 안 되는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일이 다 되게 만드는 존재가 있어요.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자기가 계획하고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그 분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과 계획하는 일은 선하고 모든 것이 좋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분이 하시는 일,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떤 것보다 좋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되게 하신다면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들은 그거에 대한 불신이 여기 모가지까지 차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되게 하신다고 해도 우리는 그 되게 하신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안 되게 하시면은 다른 제이, 제삼의 길을 내가 마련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뒷주머니도 챙겨놓고 앞주머니도 챙겨놓고 저기다 딴 주머니도 차놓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나를 갖다 망하게 하시면 나는 이 길로 도망을 가고 요 길로 도망을 가겠다. 이런 계획들을 세워놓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주에 어떤 장로님을 만났습니다. 그 장로님이 이런 말을 하는 걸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위대하시고 놀라우시더라도 세상 일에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머니를 한 서너 개는 마련을 해야 안심이 된다는 겁니다. 장로가 어떻게 됐나? 참 한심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살면 되지. 근데 얘기를 듣다 보니까 그분이 하는 일이 불법과 탈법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 딴 주머니 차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선한 뜻대로 사는 게 어려울 겁니다. 그렇게 하면. 오늘 말씀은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았는데 하나님 난 입이 둔하고 뻣뻣하고 백성들도 내 말 안 듣고 사람들도 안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십삼 절에 이런 선언을 해주세요. 뭐라고 합니까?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인도하여 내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마침표를 하나님이 찍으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그래서 이 마침표를 잘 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찍으시는 그 마침표가 우리의 마침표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제멋대로 문장에다 쉼표를 찍고 우리의 마음대로 그 문장을 동강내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끝날 때까지, 마침표를 찍으실 때까지 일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서 곧바로 등장하는 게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족보가 등장을 합니다. 족보가 길어요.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그런데 이게 모든 이스라엘 자손의 족보를 말한 게 아니에요. 르우벤, 시므온, 레위까지만 했어요. 그리고 르우벤과 시므온은 매우 간략하게 소개를 합니다. 보시면 십사 절에 십사 절 한 절은 르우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은 시므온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바로 이 레위 족속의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의 족보를 쭉 나열을 하면서 여기에 아므람에서 멈춥니다. 그리고 아므람으로부터 바로 이 아론과 모세가 출생을 한 이야기, 거기에서 또 멈추는 겁니다. 오늘 그럼 이 이야기를 왜 르우벤, 시므온, 레위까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기서부터 모세까지 멈추었느냐? 이 족보를 유심히 보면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이 족보가 레위 중심으로 기록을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레위 자손 중에서 아론과 모세의 오기까지 얼마나 언약적 신실함을 보여주셨는가를 이 족보를 통해 드러내 주시는 것이죠. 바꿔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모세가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 나는 입이 뻣뻣하고 둔합니다. 안 됩니다. 그러자 니네 조상 있지. 레위, 시므온, 르우벤, 요때부터 잘 봐. 너까지. 누가 이거를 이끌었고 누가 함께 했을까? 보여주는 겁니다. 모세를 설득하는 작업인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모세를 다시금 설득하고 그에게 다가와서 일을 시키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아가기 전까지 하나님은 그 모세의 마음에 확신을 주시려고 애를 쓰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렇게 다가오십니다. 그때 오늘 우리가 반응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런 반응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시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명을 무시하거나 혹은 못 들은 채 하거나 알더라도 그 사명을 가슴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오늘 말씀에도 등장을 하지만 힘든 가혹한 노동과 마음의 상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기가 너무나도 괴로운 시절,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더라도 하나님이 이렇게 모세에게 다가와서 족보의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긴 세월 동안, 오랜 기간 동안 수많은 조상들까지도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 가운데 왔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도 함께했고 지금도 함께하고 여전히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 작업이 얼마나 놀라운 얘기인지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설명을 덧붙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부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제 어른들이라는 말이 쭉 등장을 해요. 여기에 보면 어른들, 어른들, 어른들. 그럼 하나님 입장에서 이 사람들이 어른이겠어요? 모세 입장에서 어른이겠어요? 모세 입장에서 철저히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니네 집안의 어른들 봤지? 너 이 사람들 다 어른들 봤지? 그들 다 내 손 안에서 내가 인도하였고 내가 함께하였고 내가 이끌어 주었어 라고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같은 설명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 어른들, 그들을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고 여전히 지금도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족보가 나오면 보통 읽기 싫잖아요. 그죠? 이름도 이상하고, 그죠? 이씨, 미씨, 뭐 고라, 네벡, 시그리, 뭐 이상한 이름들이 등장을 합니다. 모세는 다 아는 겁니다. 이 조상들을. 우리도 뭐 얘기하면 다 알 거 아닙니까? 이순신, 세종대왕. 이게 그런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이어갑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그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다. 무슨 얘기죠? 두 가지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을 뭐라고 표현해요? 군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죠? 군대. 여기 어디가 군대입니까? 딱 봐서 오합지졸 아닙니까? 노예 아닙니까? 마음의 상함과 인생의 괴로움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고 가자고 해도 안 가는 인간들 아닙니까? 그뿐만이 아니라 모세는 어떻습니까? 이걸 인도할 만한 인간이에요? 인도할 만한 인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여태까지 모세를 쭉 지켜보면 어떻습니까? 겁쟁이에 말 많고 자기는 입이 뻣뻣하다고 하면서 하나님한테는 할 말 다 합니다. 아주 약기가 아주 잔머리가 아주 그냥 아이큐로 따지면 잔머리 한 천 된 것 같아, 아이큐가. 하나님 앞에서만 어떻게 그렇게 변명과 쓸데없는 얘기와 온갖 종류의 핑계를 더럽게 대면서 안 해요. 아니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말 엄청 잘해요. 천상유수예요. 막 그냥 아주 모터를 다룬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는 그냥 아주 그냥 전혀 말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핑계만 대는 거예요. 핑계만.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일을 하기 시작하면 일을 잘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에는 너무나도 어렵거든요. 힘들거든요. 말도 안 되는 일처럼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명령을 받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안 해요. 근데 오늘 보니까 이십육 절 말씀에 뭐라고 해요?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사람은 누구예요? 모세와 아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도 그것을 비슷하게 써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이 애굽에서 내보내라고 말한 사람도 아론과 모세가 유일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거를 말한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들이 이렇게 말하게 되기까지 우리는 과정을 압니다. 모세와 아론이 훌륭해서 이 말을 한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말을 할 수 있도록 인도를 천천히 해 주셔서 결국은 이 말을 하게 된 겁니다. 이들이 인도자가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로 세우기까지 이 사람들이 애를 쓰고 노력을 한 거 있겠죠. 그렇지만 이 모든 과정을 우리가 지켜본 결과 이 밑에서 누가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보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는 한 가지 지점이 뭔지 압니까? 우리의 인생이 지금 여기까지 오기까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밑에서부터 계속 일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모르면 오늘 우리들은 인생 헛사는 겁니다. 믿음 생활도 헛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인생 지금 여기까지 오기까지 계속 물밑에서 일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감동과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내 인생을 내가 너무나도 잘 알지 않습니까? 그 인생의 수많은 주마등 같은 시간과 사건과 온갖 종류의 일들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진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을 오늘 이 모세를 통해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들은 내가 다 한다고 생각하니까 능력이 좀 모자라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합니까? 의기소침해집니다. 좀 잘하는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한껏 교만해져가지고 아주 턱을 쳐들고, 이 턱을 쳐드는 인간들이 제일 위험한 인간들이에요. 턱을 쳐들고 이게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위험한 사람들인지 몰라요. 권투에서 있잖아요. 격언이 하나가 있어요. 턱을 들지 마라. 왜 그럴까요? 권투에서 한 방에 가는 게 뭔지 알아요? 어퍼컷입니다. 어퍼컷은 한 방에 가요. 그냥 케이오예요. 그러니까 턱을 들면 안 되는 거예요. 턱을 숙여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경기가 <laughs> 마찬가지예요. 제가 옛날 레슬링을 좀 했는데요. 레슬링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턱을 들면 어떻게 될까요? 곧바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턱을 들면 안 되는 거예요. 땡겨야 되는 거예요.
턱을 당기면 자연히 고개가 숙여집니다. 겸손함이 우리 인생의 승리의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그걸 몰랐어요. 겸손한 게 아니에요. 이것은 의기소침한 거고 하나님을 믿지 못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여기서부터 일하기 시작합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다시금 일하기 시작하는데 그 시점이 어디냐? 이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이미 이 기록은 애굽에서 기록한 게 아니라 애굽을 떠나서 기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이 시간이 엄청 힘든 시간이었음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그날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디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애굽 땅에서. 압제당하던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어디서 이 일을 진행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상태에서 이 일을 진행했다는 겁니다. 어디에서 이 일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모세가 의기소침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닥 같은 자존감이 있을 때 그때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용기도 없고 힘도 없는 그 시점에 하나님이 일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단순하게 쓰고 있는 겁니다. 애굽 땅에서 말씀하시던 그날에. 여기에는 많은 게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바닥난 자존심, 바닥난 자존감, 그들 앞에서 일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노예 상태에서 그들에게 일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할 수 없는, 전혀 일꾼의 자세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이 모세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일하셨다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장소가 중요하지 않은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상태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상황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일하시고자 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바로 나에게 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게 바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해라. 다 말하지 못했고 다 기적을 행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서 다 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실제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계속 줍니다. 이 출애굽기 육 장에는 여호와라는 이름이 계속 등장을 합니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 이 얘기를 왜 하시는 걸까요? 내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내가 하고 있다. 내가 진행하고 있다. 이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도 감흥이 없는 거예요. 왜 감흥이 없냐? 하나님이 일을 안 하실 것 같은 거예요.
혹은 하나님이 일하셔도 별 볼 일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아니, 그따위 믿음을 가지고 무슨 천국에 가겠다는 겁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함께 한다. 같이 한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좀 강하게 먹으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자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 절 시작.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이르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예, 오늘 여러분의 대답으로 제가 알겠습니다. 우린 다 이런 대답하는 겁니다. 나는 입이 둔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다 내 얘기 들어주지 뭐 바로는 들어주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통해요. 아유, 하나님 모르셔서 그렇지. 그날 분위기 아우 겁내 시겁했어요. 힘들었어요. 나 거기 갔다 죽을 뻔했잖아요. 어? 바로한테 얘기하는데 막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갖고 말입니다. 지팽이도 놓칠 뻔했어요. 얘기하는 거죠. 바로는 내 말 안 듣습니다. 내가 어차피 얘기해봤자 듣지도 않을 거. 왜 자꾸 가라고 그럽니까? 미쳐 죽겠네. 그럼 하나님 같으면, 제가 하나님 같으면 그럴 겁니다. 때려쳐 임마. 딴 놈 세우게. 어? 어우, 지겨워 죽겠네. 도대체 몇 번째야 이거. 역사적으로도 얘기하고 초상들도 얘기하고 지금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말을 안 듣냐 그래. 그러나 하나님은 끈기와 인내와 사랑이 믿음이 있으신 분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붙들고 가십니다. 여러분 그거 믿으세요. 여러분이 아무리 하나님을 떠나고 힘들게 하여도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을 놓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이 있어요. 칠 장에 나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셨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될 것이다. 여기에 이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신같이 되게 하신다. 저는 이 말씀에 아주 큰 은혜가 됩니다. 되게 하셨은즉. 이 애굽의 신은 누구죠? 바로입니다. 바로가 애굽의 신이에요. 그리고 그의 아들이 신의 아들이고 바로도 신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바로가 신이에요. 근데 바로에게 뭐가 되게 한다는 거예요? 신같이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신의 명령을 왕이 듣죠. 그러니까 바로도 누구 말을 듣게 한다는 거예요? 모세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 주겠다는 겁니다. 누가요? 하나님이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바로는 내 말 안 듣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곧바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아, 걱정 마. 바로에게 네가 신같이 되게 해줄게. 아주 이렇게 꼬집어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말합니다. 하나님, 저는 이게 안 됩니다. 우리 사장님 내 말 안 듣습니다. 걱정 마. 내가 네 사장님한테 신이 되게 해줄게. 회장님처럼 되게 해줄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오늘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분명히 그 선한 역사를 이루어 줍니다. 여기에 응답하기만 한다면 말입니다. 오늘 낮은 자존감과 자존심과 낮은 실력과 능력과 힘과 부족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선한 일을 하는데 주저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담대하게 이 선한 일을 위하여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에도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보내게 할지니라. 하나님이 하신다고 했고 너는 거기서 말하면은 반드시 될 거다. 그러니 해봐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더 자세히 모세에게 알려줍니다. 삼 절에는 이 일에 장애물이 있을 것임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삼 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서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장애물이 있을 것이다. 오늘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인생에 장애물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장애물이 있을 때요, 그 장애물에 자빠질 수 있고요, 넘어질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지점은요, 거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자빠지고 넘어지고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딛고 일어나 이 걸림돌을 밟고 디딤돌 삼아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토마스 칼라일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바위는 약자에게 있어 걸림돌이나 강자에게 있어는 디딤돌이 된다. 강자와 약자의 차이가 뭔 줄 압니까? 우리 앞에 있는 장애물을 걸림돌로 여기는 자는 약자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 앞에 놓인 장애물을 디딤돌로 삼는 사람은 강자가 됩니다. 태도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앙은 태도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마음 상태가 우리 신앙의 태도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상했고 내 생각이 상했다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내 고집대로 하는 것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그 감정생활이지. 신앙생활은 감정이 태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태도가 바로 우리 신앙의 중심이 되는 거예요. 어떠한 상태가 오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확고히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 감정이 태도가 되지 않도록 하고 우리의 마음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다시금 붙들어내는 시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위하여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희 앞에는 장애물이 있고 걸림돌이 있고 너희 앞에는 분명히 산과 같은 문제들이 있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게 해주겠다 라고 약속하는 겁니다. 오 절 말씀에도 그 말씀이 이어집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그 전까지는 모를 것이다. 선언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일어나고 일이 잘 될 때야 느낍니다. 아, 하나님 함께 하셨구나. 그러나 일이 지지리도 안 풀리고 아무리 해도 그냥 이 막혀있는 걸림돌이 가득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아닌 것 같아요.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세와 아론은 이제 어떻게 할까요? 순종합니다. 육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의 나이는 몇 살이었을까요? 칠 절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뭘 말해주는 걸까요? 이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까지 몇 년 걸렸어요? 팔십 년. 아론은 팔십삼 년. 여러분 몇 년 걸렸습니까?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얘네들보단 좀 낫잖아요. 그렇죠. 제가 얘네들이라고 해서 미안합니다. 저보다 나이도 많은데. 이 사람들보다 낫잖아요, 우리가. 적어도 아직 팔십 년 걸린 사람은 없잖아요. 오늘 이 사실을 깨달았잖아요. 오늘 이 말씀을 들었잖아요. 팔십 년, 팔십삼 세가 되기까지 아직도 못 깨닫고 나는 이미 뻣뻣하니 둔하니 되니 안 되니 말해봤자 안 될 것이니 이런 쓸데없는 얘기들을 우리들은 입으로 계속 되뇌이고 있다고요. 그게 제 얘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아무리 애를 써도 잘 안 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신앙적인 이야기들을 입에 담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이들이 팔십 세가 되고 팔십삼 세가 되기까지 끊임없이 끊임없이 설득해가는 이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머리털이 희끈희끈해지고 마음도 점점 점점 무너지고 있고 이제 더 이상 늙어서 뭘 하겠나 하는 생각도 들고 힘이 빠지고 있고 마음도 점점 점점 무너지고 있습니다. 용기를 잃어버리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필요한 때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뒤늦게 깨달았지만 이제 오늘 우리는 지금의 이 놀라운 깨달음을 얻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형제자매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리고 내가 되게 하겠다. 오늘 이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나아가는 믿음의 형제자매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은 늘 자신만을 바라보며 나 자신을 바라보며 너무나도 연약함 가운데 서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어 주시사 하나님의 선한 능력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형제자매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